안녕하세요, 박성동입니다. 질병 한방에 오케이 시간인데요. 오늘은 그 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할 겁니다. 땀은 땀인데 전신적으로 나는 땀이 아니고 손에서만 땀이 난다, 발에서만 땀이 난다, 또 머리에서만 땀이 난다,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건강에 대한 격언에 두한조결이라는 격언이 있습니다. 이것은 머리는 차갑고 발은 따뜻하게 하라는 것인데요. 건강에 있어서는 아주 기본적인 내용이고, 머리는 기본적으로 서늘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머리가 뜨거우면 안 된다는 것이죠. 하지만 머리가 뜨거워진다면 병이 발생할 수 있는 조건이 되는 것이고, 질병에 걸리지 않도록 잘 관리해야 된다는 뜻이 담겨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한의학의 관점에서는 불이라는 것은 물속에 봉인이 되어 있어야 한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신장을 물이라고 보는데요. 아래 콩팥 있잖아요. 좌우 콩팥 가운데에 불이 있다고 보고 있고, 이것이 봉인이 해제되어서 올라가면 불은 위로 올라가게 되어 있기 때문에 얼굴에 열이 나거나 머리가 뜨거워지거나 머리에만 땀이 나는 이런 증상으로 나타날 수 있는 것입니다. 기공의 관점에서 보면 물속에 봉인되어 있는 불은 그 부위가 단전이라는 부분과 거의 일치하거든요. 이렇게 보면 배가 따뜻해야 된다, 이런 것이 전혀 근거가 없는 것이 아니고 굉장히 중요한 우리 건강의 기본 개념을 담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땀은 어떤 역할을 할까요? 두 가지 크게 역할이 있는데, 첫 번째로는 노폐물을 배출하는 역할이 있고, 또 한 가지는 체온을 조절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사람은 대체로 36.5도라는 체온을 유지하는 항온동물인데, 이 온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열을 발생시키기도 하고, 또는 너무 열이 많이 발생되었다 했을 때는 냉각 장치가 발동이 돼야 되는데, 이때 냉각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땀을 배출하는 것이 가장 빠르고 효율적입니다. 땀은 덥다, 뜨겁다 할 때 나는 것이 정상이죠. 하지만 추위를 많이 타는데 몸은 차가운데 땀이 난다, 이건 비정상입니다. 보통 우리가 체질을 얘기할 때 열이 많은 체질이다, 땀이 많은 체질이다, 이렇게들 얘기하는데, 제가 이제 땀에 대해서 정상적인 땀과 그렇지 않은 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비정상적인 땀이다, 이것은 내가 생리적으로 나는 땀이 아니고 뭔가 몸이 안 좋아서 나는 땀이다 라고 했을 때 어떻게 판단할까요? 그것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두 가지로 나눠서요. 땀을 내면 개운하다, 더위를 많이 타고 추위는 타지 않는다. 어디 한 부위가 아니라 전신적으로 땀이 많은 편이다. 어릴 때부터 땀이 많이 나는 편이었다. 이런 것은 정상적인 땀이라고 볼 수 있고요. 땀을 내면 기운이 빠진다. 추위나 더위에 다 적응력이 떨어져서 잘 못 참는다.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고, 원래는 땀이 없었다. 또는 손발에만 땀이 나거나 머리에만 땀이 난다. 땀이 날 때 끈적끈적하게 기분이 나쁘고 노곤해진다. 이런 경우는 정상적인 땀이 아니고 뭔가 문제가 있어서 수분이 밖으로 배출되는 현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열은 물속에 갇혀 있어야 된다고 했는데 열이 통제를 벗어나면 위로 올라가겠죠. 그래서 한의학에서는 수화상제, 수승화강이라는 시스템이 있는데 이렇게 순환하는 겁니다. 열이 자꾸 아래로 내려가고 물기운은 위로 올라가서 머리를 식혀주는 이런 수승화강, 수화상제의 시스템이 인체의 생명력을 유지하는데 아주 중요하다고 보고 있는데 이런 시스템이 깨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열이 자꾸만 위쪽으로 몰려서 머리에서만 나는 땀, 얼굴은 약간 홍조를 띠면서 더위를 타면서 머리에서만 땀이 나면서 노곤해진다. 이럴 때 이런 땀을 허약성 발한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손발은 차요. 그 다음에 추위도 타요. 그런데 손발에 축축하게 땀이 난다. 이것은 긴장성 발한입니다. 긴장하면 더 심해지는 특징이 있고요. 네, 이런 두 가지 종류의 땀은 정상적인 땀이 아니고요. 뭔가 비정상적인 상태를 나타냅니다. 땀이 없는 체질이었는데 요즘에는 땀이 막 바짝바짝 나면서 또는 막 줄줄 새면서 몸이 피곤해진다. 그럼 치료해야 됩니다. 반대로 원래 땀이 많았고 땀을 내면 개운하다, 이런 분들은 굳이 치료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땀을 막으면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이렇게 위로 몰리는 열을 상열, 허열, 번열 이렇게 표현하는데 보통은 허약해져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이렇게 발생하는 열도 허열이라고 하고요. 여기서 말하는 번이라는 것은 국소적인 부위의 온도 시스템이 고장난 것입니다. 보일러에는요, 일정 온도에 도달하면 bimetal이라고 해서 이 접촉이 탁 떨어지면서 온도를 더 이상 올리지 않게끔 제어하는 시스템이 있죠. 사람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36.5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열을 이렇게 올려가다가 36.5도에 도달하면 멈추죠. 열 발생을 멈추고 유지합니다. 그리고 또 떨어지면 다시 올리고, 반대의 경우는 너무 올라갔을 때는 땀을 내서 열을 내리는 이런 시스템이 계속 쉴 새 없이 작동하면서 우리의 온도를 항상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이죠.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런 허열의 상태는 사실은 열을 계속 올리는 상태는 아닙니다. 그럼 뭐가 문제냐? 우리 몸의 온도를 인식하는 장치가 고장난 것입니다. 실제로는 36.5도 근처에서 잘 유지되고 있는데 몸이 어딘가가 뜨겁다고 인식을 해서 그쪽에 모세혈관을 확장하기 때문에 얼굴 같은데 홍조가 생기고요. 벌겋게 되죠. 그 다음에 뜨겁지도 않은데 땀을 배출하는 현상이 생기는 겁니다. 손은 실제로는 만져보면 차가운데 이 머리에서 인식하기에는 손이 뜨겁다고 느껴지는 거예요. 손발에 땀을 많이 배출하게끔 하는 그런 시스템이 작동하고 있는 거예요. 뭔가 오작동하고 있는 것이죠. 이때 나는 땀은 정상적인 땀이 아니고 말하자면 불필요한 체액이 빠져나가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수분 손실이 일어나면 피곤해지고 노곤해지고 어떤 활동을 하다가 갑자기 아무것도 할 수 없게끔 지쳐서 쉬어야만 되는 이런 상황에 도달하는 것이거든요. 따라서 체열 인식의 망가진 시스템을 바로잡으면 치료가 가능합니다. 양의학에서는 허열이라는 개념이 없죠. 헛땀이 나는 이유를 알 수도 없고 치료 방법, 진단 방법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한의학에서는 실제 열과 대비된 허증이라는 개념이 있고 허열이라는 개념이 있어서 이런 것들을 잡는 처방과 약재들도 딱 정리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내 몸에서 나는 땀이 정상적이지 않고 아주 중요하게 땀을 내면 지치고 피곤하고 깔아진다, 이런 분들은 몸에서 기가 빠져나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막아야 됩니다. 이런 증상들이 있고 치료를 원하신다면 한의학이 잘 치료하는 분야이니까 꼭 한의학과 상담하시고 한약을 쓰시고 그렇게 하셔서 빨리 회복하는 것이 몸의 손실을 줄이고 다른 질병으로 더 악화되는 것을 막아줄 수 있으니까 빨리 서둘러서 치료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추위를 타는데도 난 손발에 땀이 난다, 나는 몸이 약한데도 머리에서는 땀이 많이 난다, 이런 경우를 말씀드렸고, 이런 경우를 허약성 발한, 긴장성 발한이라고 규정하고 치료 방법도 있으니까 빨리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